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이번에 새로 나온 한끼통살 닭가슴살 제로 슈가입니다. 먼저 어, 바베큐 맛, 떡볶이 맛, 바질 맛, 카레 맛이 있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로 당류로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다이어터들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껍질을 조금 까준 뒤에 전자레인지에 일 분간 돌려주면 됩니다. 처음에는 소스가 흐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에 간이 잘 배어 있어 소스가 잘 스며들어 있어서 소스가 잘 흐르지 않는 것도 큰 장점이었습니다. 알맞은 크기로 자르기 위해 이렇게 도마 위에 올려놔 봤는데요. 어, 순서대로 왼쪽 위는 떡볶이, 오른쪽 위는 카레, 왼쪽 아래는 바질 머스타드, 오른쪽 아래는 바베큐 순서입니다. 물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월남쌈을 만들어 봤습니다. 먼저 치커리, 파프리카, 게맛살을 넣고 어, 제로 당류인 이 닭가슴살과 어울리는 제로, 제로 소스인 스리라차를 넣어봤습니다. 두 번째로는 샐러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상추와 방울토마토 그리고 파프리카를 넣고 닭가슴살을 올린 뒤 소스를 뿌려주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빵 안을 반으로 자르고 안에 각종 야채와 닭가슴살을 넣어 주었습니다. 여러가지 레시피와 어, 그냥 먹어도 보고 먹어봤는데 어, 제로 당류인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소스가 맛있었고 진짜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제가 광고를 촬영하기 전에도 이 제품을 많이 먹고 있었는데 어, 지금 광고를 받게 되어서 다시 먹어봤는데 역시 예전처럼 맛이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과 다이어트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